분량이 좀 많이 나와야 될 텐데요. 시승 시간이 그렇게 사실 여유 있는 편이 아, 아니어서 제가 이거 혼자 하려다 보니까 그 카메라를 이게 세 개나 이게 좌우 그다음에 정면으로 이렇게 달다 보니까 너무 카메라 다는데 시간 너무 허비해가지고, 아이, 지금 차가
잠시 후 유턴입니다.
차가, 차가 밀리네. 네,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모터즈의 성상현 기자입니다. 제가 오늘, 어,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은 기아 자동차의 사 세대 카니발, 사 세대 카니발입니다. 어, 제가 지금 방금 워커힐 호텔에서 간단한 방역 절차를 거치고 지금 나와가지고 이제 그 반환점 남양주로 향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 제가, 어, 직접 이 카니발을 탑승을 해보면서 한번, 어, 제가 느낀 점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
자, 이 사 세대 카니발은, 어, 우리나라에서 그러니까 국내 제조사가 만드는 유일한 미니밴 차량인데요. 이제 그런 만큼 이제 가족들이 탑승하는, 어, 패밀리카로 굉장히 이용하는 비율, 비율이 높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올림픽 회전 주행입니다.
요번에 나온 이제 사 세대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사전 계약 하루 만에 이만 사천 대가 넘는 차량이 계약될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높았는데요.
잠시 후 오른쪽 이 킬로미터 이어서 유턴입니다.
powertrain은, 어, 가솔린 삼 점 오 스마트 스트림 엔진과 그 다음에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이, 어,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화를 이루면서 이 삼 점 오 리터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엔진 같은 경우는 최고 출력 삼, 이백구십사 마력에, 어, 최대 토크 삼십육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하고요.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 같은 경우는 최고 출력 이백이 마력에 최대 토크 사십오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하게 됩니다. 일상용으로 가족이 함께 이용하기에는 전혀 부족함 없는 그런 주행 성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디젤 모델입니다. 이 디젤 모델인데 아까 그 워커힐 호텔에서 빠져나올 때, 어, 좀 이렇게 오르막 내리막을 반복하는 구간이 있었는데, 어, 실제로 크게, 어, 힘이 딸린다라는 느낌 없이, 어, 잘 넘어올 수 있었습니다. 지금 올림픽대로에 차가 지금 굉장히 막히는데요. 그 얘기를 하면서 운전을 하려고 그러니까 굉장히 쉽지가 않네요. 어, 이따가 제가 반환점에서 잠시 주차를 해가지고, 어, 차량의 내부나 이런 모습들을 좀 디테일하게 촬영을 해볼 예정인데요. 어, 지금 화면에 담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실내 구성을 보면은, 어, 굉장히, 어, 그 운전자의 편의를 위해서 아주 최적화된 레이아웃 배치를 지금 가져가고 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
일단 한 가지 인상적인 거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어, 눈에 딱 보면 이게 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라 그러죠. 이 십이 점 삼 인치 크기의, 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굉장히 널찍하게, 어, 지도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어, 하-, 시원시원합니다, 보기에. 그리고 이제 그 십이 점 삼 인치 똑같은 크기의 클러스터 디지털 계기판 같은 경우는 뭐 디자인은 이제 늘 이제 현대기아차에서 최근 출시하는, 어, 모델에 적용된 모습들과 비슷하지만 굉장히 세련되고 깔끔하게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특히 이 클러스터와 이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이렇게 연결돼 있는 요 파노라마, 어, 느낌의, 어, 배치로, 어, 뭔가 좀 더 미래지향적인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현재 시속 이제 팔십 킬로미터 정도 속도로 지금 올림픽대로를 주행하고 있는데요. 어, 실내로 들어오는 소음은 그렇게 크지는 않은 편입니다. 어, 엔진 소음도 마찬가지고요. 엔진 소음 같은 경우는 팔십 킬로미터에서 정속 주행한다고 그러면은 굉장히 조용한 편입니다. 일단 도로에 이제 주변에 차가 지나가거나 아니면 노면에서 올라오는 이런 바닥 소음 이런 것도, 어, 상당 부분 잘 억제가 돼 있는 편이고요. 특히나 이 시인성 같은 경우는 운전석에 앉았을 때, 어, 시트 포지션이, 어, 굉장히 높아가지고 아주 시원시원하게 정면이 잘 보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워커힐 호텔에서 빠져나올 때, 어, 조금 감탄한 게 있었는데요. 영상이 담겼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좁은 주차장에서 사실, 어, 이, 이게 카니발이 굉장히 차가 크기 때문에 앞이나 옆쪽을 이렇게 보면서 이 좁은 코너를 빠져나가는 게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요. 어, 그 순간 이제 이 십이 점 삼 인치 모니터를 통해서 그 위에서 보는 모습 그리고 그 정면을 보는 모습을, 어, 아주 구체적으로 잘 그 실시간으로 보여줘 가지고 크게 이제 그 좁은 코너를 빠져나가 나오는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어, 굉장히 세심한 데까지 되, 되게 배려를 잘 했다라는 느낌이고요. 어, 방금 제가 이제 차선 변경을 할 때, 어, 그 제가 차선 변경 하려는 쪽의 차선 뒤쪽을 이제 카메라가 비춰줘서 이 클러스터에 표시를 해줬는데요. 어, 굉장히 편리한 것 같습니다. 어, 지금도 이제 다리와 다리 사이에 그 이음매 구간을 지나봤는데요. 이런 이제 가벼운 요철 같은 경우는, 어, 차, 차 내부로 거의 이제 전달되는 게 굉장히 잘 억제가 돼 있을 정도로, 어, 승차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오늘 이제 시승이 조금 이제 안타까운 게 이게, 어, 매체당, 어, 한 명만, 어, 지금 인원 제한을, 마-, 매체당 한 명만 탑승을 해볼 수 있도록 인원 제한을 했기 때문에 어, 지금 뒷좌석 승차감이나 이런 게 어떤지를 제가 알 수가 없어서 그게 조금 이제 아쉽긴 한데요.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십시오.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된다면 그 부분은 제가 어, 따로 좀 시승을 잡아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 방금 이제 살짝 kickdown을 해봤는데요. 이 kickdown이 뭐냐면 이제 급가속을 하거나 이게 추월을 할 때 속도를 이제 빨리 내야 되니까 어, 엑셀을 이제 깊게 약간 밟아가지고 기어를 한 단 낮추면서 어, 속도를 이렇게 얻어가는 그런 건데요. 아무래도 이게 가족들이 타는 차이다 보니까 어, 그러니까 일반적인 좀 이렇게 가벼운, 뭐랄까요, 요즘 어, 젊은 친구들이, 어, 저를 비롯해서, 어, 젊은 친구들이, 어, 저를 비롯해서 좋아하는 그런 잘 치고 나가는 그런 차보다는 조금 이제 한 템포 좀 느린 어, 그런 반응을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전혀 답답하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침착하게 가속이 된다 뭐 이런 정도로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고속도로에 들어온 김에 제가 한번 크루즈 컨트롤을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 속도가 고속도로의, 어, 최고 제한 속도인 백 킬로미터에 제가 한번 맞춰보고 크루즈 컨트롤을 한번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세대 카니발에는 smart cruise control, 그 다음에 고속도로 주행 보조가 탑재가 돼 있는데요. 어, 이 기능은 이제 설정된 속도로 계속 그 유지를 해줄 뿐 아니라 앞차와의 간격도 잘 맞춰주면서 알아서 차가 속도도 줄여주고, 그리고 차, 앞차 간격이 다시 벌어지면 다시 속도를 원래대로 회복시켜주는 아주 똑똑한 그런 크루즈 컨트롤이 되겠습니다. 물론 기본적인 핸들 조향도 어, 잡아주는데요. 제가 지금 살짝 핸들을 놓고 가고 있는데 어, 차가, 어, 굉장히 방향을 알아서 잘 잡아가면서, 어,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로 이탈 방지 보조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중간중간에 조금 이제 운전자가 조향을, 어, 조금 그 차선을 약간 벗어나게 하려고 하는 그런 조짐이 있을 때는 차가 즉각 즉각 개입을 해서 방향을 바로 잡아줍니다. 이 저속에서 알피엠이 조금 높아, 엔진 회전수가 조금 높아지면, 어, 그 엔진음이 약간 이제 실내로 유입되기는 하네요. 근데 뒷좌석에서는 어떻게 느낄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운전석에서는 조금 이제 약하게 들려오는 편이어가지고요. 제가 출발할 때 연비를 초기화하지 않았는데요. 이게, 어, 깜빡하고. 근데 현재 지금 뭐 앞에 계속 시승 일정에 있어가지고 시승한 팀들 것까지 지금 기록돼 있는 지금 연비를 보니까 리터당 지금 십육 점 육 킬로미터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덩치에 비해서 굉장히 준수한 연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게 실제로 좀 막히는 도심에서는 또 어떻게, 어, 어떤 효율성을 보여줄지 그것도 조금 이제 관건이긴 할 것 같습니다. 네, 계기판이 아날로그 그 바늘식 있는 계기판 같은 경우는 이게 약간 그 원래 제 속도보다 실제 속도보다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더 이렇게 높게 표시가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지금 이 디지털 카니발의 이 디지털 계기판 같은 경우는 그 내비 속도와 동일한 속도를 보여주고 있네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아이에스지라 그러죠. Idling Stop and Go라 그래서 이 정차 시에는 이제 기름 소비를 아끼기 위해서 어, 시동을 잠시 꺼주는 기능이 탑재가 돼 있는데요. 아마도 조금 이제 그 기능이 탑재되지 않은 차를 타시던 분들은 조금 낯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그런 <laughs> 경우인데요. 제 차 같은 경우는 그 기능이 없어서. 글로벌모터즈 성상현 기자입니다. 어, 지금 남양주에 있는 반환 지점을 돌아와서 어, 간단한 기능들을 한번 체험을 해보고 다시 지금 서울로 어, 돌아가는 길인데요. 어, 제가 아까 올 때 말씀을 하나 안 드렸던 게 있네요. 이게 그 뒷좌석의 이제 공간들을 제가 한번 체험을 해보면서 어, 되게 이제 가-, 놀라웠던 게, 요번에 사 세대 카니발에서 기아 자동차가 굉장히 이제 강조한 부분이 이제 프리미엄 relaxation 시트라는 거죠.
약 일 킬로미터 앞
이게 이 열 좌석이, 어, 거의 뭐 누워서 있을 정도 갈 수 있는 그런 전동 시트가 갖춰져 있는데요. 어, 실제 제가 이제 조작해보고 이제, 어, 무릎 받침대도 펴보고 뒤로도 기울여보고 세워도 보고 이제 하면서, 어, 한번 뭐 얼마나 편한지 한번 앉아봤는데요. 어, 굉장히 편합니다. 운전을 하는 게 정말로 억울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뒷좌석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요거는 나중에, 어, 구매를 하실 때 요 옵션을 한번 꼭 고려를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뒤에 앉아가지고 프리미엄 relaxation 시트 최대한 제껴놓고 하면 뭐 명절에 한숨 푹 자겠는데요. 운전하는 사람들이 힘들어서 그렇지. 지금 제가 밖에서 이 내외관을 촬영하면서 땀을 굉장히 많이 흘려서 더웠는데, 뒷좌석에 뭐 천장부터 그다음에 양 옆에 뭐
잠시 후
곳곳에 그 송풍구가 달려 있어 가지고 이 뒤에 타신 분들도 굉장히 쾌적하게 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카니발 좋습니다. 어, 지금 곡선 구간을 돌고 있는데요. 어, 코너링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돌아주고 있고요. 물론 이제 여기서 속도가 더 올라가면은 아무래도 차 등치가 있고 이제 높이도 있고 차 무게도 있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안 움직여 줄 수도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는데요. 근데 뭐 뒤에 애기랑 그 부인 막 가족들 태우고 코너에서 저런 코너에서 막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렇게 잡아 돌릴 건 아니잖아요.
뭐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뭐 조용조용하고 뭐 전혀 뭐 부담 없이 어, 편하게 잘 나갑니다.
약 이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뭐 크게 흠잡을 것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우리가 아까 이제 짧게 체험해봤지만 스마, smart cruise control도 어, 너무 편하게 어, 잘 작동이 됐고요. 아, 그리고 방금 이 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또 한 가지 알림이 떴는데요. 제가 터널을 진입을 하니까 얘가 그 내비게이션 경로상에서 자동으로 감지를 하고 이 터널에 진입하니까 외부 공기를 차단한다, 요런 이제 메시지를 띄워, 띄워줍니다. 그러면서 자동으로 지금 내기순환 모드로 바뀌었는데요. 요 기능 예전에는 뭐 케이 나인 같은 정말 고급, 어, 차량에만 저, 적용이 됐었던 사양인데 어제 카니발에도 어, 요런 사양이 이제 들어가는 걸, 어, 확인을 했습니다. 방금 좋네요. 특히 요즘 미세먼지도 많고 한데 이 탑승객의 폐까지 생각해주는 기아차 좋습니다. 어, 우리 핸들 잡았을 때 이거 사실 서두에 좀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어, 스티어링 휠을 잡았을 때 이 촉감, 가죽의 제, 어, 느낌이라든가 뭐 그립감 이건 상당히 괜찮고요. 크기도 너무 크지 않고 딱 그 일반 승용차처럼 굉장히 이제, 어, 편안합니다, 잡기가. 그리고 이제 이게 아무래도 다이얼식 변속기를 채택했기 때문에, 어, 수동으로 왜 기어를 변속해줘야 되는 때를 대비해서 paddle shift도 이렇게 탑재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 아이씨 방면으로
어, 그리고 전반적인 이 에어컨이라든가 이 센터 fascia에 배치되어 있는 공조장치 작동 버튼 같은 경우도, 어, 운전자가 직관적으로 다룰 수 있게끔, 어, 터치 기반 버튼을 사용했으면서도 크게 운전에 방해되지 않고 이렇게 편하게 조작할 수 있게끔, 어, 되게 잘 배치가 돼 있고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속도를 주행하십시오. 이어서 출발했습니다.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어, 무엇보다 이제 통풍 시트나 이제 열선 시트 이런 것들, 핸들 열선 이런 것들을 이제 조절할 수 있는 버튼도 바로 운전자 손이 닿는 여기 옆에 이, 이 센터 콘솔 가까운 곳에 이 조그식으로 위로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게끔 조작할 수 있어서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지금까지, 어, 사 세대 카니발 간단하게 시승을 해봤고요. 사실 이게 뭐 왕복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짧은 거리여서 오랜 시간, 어, 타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 사 세대 카니발의 면면을, 어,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소개해드리지는 못한 아쉬움은 좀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잠깐 잠깐 이렇게, 어, 뭐 smart cruise control이라든가 그다음에 이 파노라마 타입의, 어, 클러스터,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 인터, 인포테인먼트를 비롯해서 뒤에 이제 프리미엄 relaxation 시트까지 다양한 기능들을 최대한 좀 많이 경험을 해보려고 하면서, 아, 정말로, 어, 카니발 가족들이 타기에는 적당한 차다.
라는 거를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카니발 같은 경우는 칠 인승, 구 인승, 십일 인승 모델 이렇게 지금 판매가 되고 될 예정이고요. 어, 십일 인승 모델 같은 경우에는 버스 전용 차로를 다닐 수가 있습니다. 다만 백, 시속 백십 킬로미터로 속도 제한이 걸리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뭐 안전을 위한 거니까요. 저한테 만약에 카니발을 사라고 할 것 같으면 저는 프리미엄 relaxation 시트가 있는 칠 인승을 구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사전계약 단계에서는 구 인승이 한 삼분의 이 이상 정도 차지해서 가장 많았다고 하는데요. 칠 인승 같은 경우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였다고 합니다. 근데 뭐 저는 칠 인승 살 것 같아요. 그리고 추후에 이제 기아차에서 어, 카니발 사 인승 리무진 모델을 또 따로 이제 내놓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아마 이제 그런 것들은 조금 더 이제, 어, 좀 이제 사장님이나 <laughs> 좀 높으신 그런 분들이 편하게 타실 수 있는 그런 차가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글로벌 모터즈의 성상현 기자였고요. 저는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글로벌 모터즈의 성상현 기자였습니다. 어, 다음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